이날은 여호와께서 정하신 것이라. 이날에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리로다. 시편 118편 24절. 하루하루는 내 삶의 안내자인 내가 세심하게 계획한 모험이란다. 네 앞에 놓인 하루를 계획을 세워 채워가되 내 뜻을 좇아 내가 너를 위해 예비한 모든 것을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구나. 오늘에 대해 내게 감사해라. 하루하루가 얼마나 소중하고 결코 다시 오지 않을 선물임을 알아야 한다. 네 안에 나를 자각할 때나 그렇지 않을 때나 매 순간 내가 너와 함께함을 믿어라. 감사하며 신뢰하는 태도는 삶의 모든 부분을 나의 관점으로 보도록 도와준단다. 나와 가까이 거하는 삶은 무료하지 않으며 뻔한 결과에 매이지도 않는다. 매일매일 놀라운 삶이 너를 기다린다. 내가 이끄는 곳이면 어디든지 기꺼이 따라와라. 내 앞에 놓인 길이 매우 가파르고 힘든 길처럼 보여도 그 길이 가장 안전한 길이란다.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그리스도도 너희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사 너희에게 본을 끼쳐 그 자취를 따라오게 하려 하셨느니라. 베드로전서 2장 21절.